남자는 아직 결혼을 못하신 분이 있으면요, 여자운에 결혼운이 같이 따라 들어오는데 그 뒤에 또 무엇이 따라오겠습니까? 재물이 따라 들어옵니다. 재물의 기회가 많이 와요. 재물운이 많이 오는 이 띠죠. 그런데 계묘년에도 재물운이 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금전과 재물로는 지출이 아주 심해집니다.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문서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문서가 육십아홉이 안 됐어요. 임인년에 계약이 안 됐어요. 집을 팔지도 못했고 사지도 못했어요. 라고 내가 힘들어했던 문서가 계묘년에 갔더니 쉽게 이루어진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안녕하십니까, 용인중전마마입니다. 자, 여러분 기다리고 기다리던 말띠가 왔어요. 자, 나는 말띠, 어떤 말띠에 해당이 될까요? 자, 서른셋으로 가겠습니다. 서른세 살 말띠. 공과 사가 아주 분명한 띠죠, 이 띠는. 자, 여자분으로 놓고 볼게요. 여자분은 지금 임신하고 계시는 분 있죠. 임신인데요. 곧 있으면 제가 태어납니다. 그 아이는 자식은 있는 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자식으로 인해서 어, 집안이 행복해지는 해가 되겠습니다. 자, 남자는 아직 결혼을 못하신 분이 있으면요, 여자운에 결혼운이 같이 따라 들어오는데 그 뒤에 또 무엇이 따라오겠습니까? 재물이 따라 들어옵니다. 자, 계묘년 말띠 서른세 살이 조금 좋아지는 운으로 가고 있습니다. 짝이 없어서 많은 갈등을 갖고 계시는 분들은 결혼의 운이 오고 있고, 여자분들은 임신해 있는 여자분들은 좋은 아이가 나와서 자식의 운이 있다, 이 소리가 나오죠. 자, 그러면 건강은 어떨까요? 건강은 일이 너무 많아요. 여자도 많, 여자분들도 음, 가사일이 너무 많고 또 사회적으로 일이 많고, 남자분들도 일이 너무 많아서 자꾸 지치고 어, 이 기운 자체가 자꾸 떨어지죠, 여러분. 이럴 때 기운 보충 잘 하셔야 돼요. 그래서 좀 건강, 몸에 좋은 좀 보약 좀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흔다섯에 해당되는 말띠로 가볼게요, 여러분. 자, 추진력이, 책임감이 정당, 정말 강한 성향을 가지고 있어요. 이 말띠는 좀 틀려요. 추진력도 좋고 책임감도 있죠. 그래서 재물의 기회가 많이 와요. 재물운이 많이 오는 이 띠죠. 그런데 계묘년에도 재물운이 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계획대로 움직이면서 인생에서 또 한 번 기회가 온다라고 볼 수 있어요. 자, 마흔다섯에 해당되는 계묘년 말띠 여러분, 계획대로 자꾸 인생이 가고 있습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스카우트 제안도 들어오고 이동수도 있고, 여러분 상당히 좋죠. 어, 여러분 기다리고 기다리던 기회가 오고 있죠, 여러분.
자, 그런데 건강으로는 음주에서 조금 문제가 오겠습니다. 위하고 간 쪽을 조금 확인하셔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그래서 건강 지키셔야 되고요. 자, 오십일곱 말띠 있습니다. 계묘년에는 어떻게 가고 있을까요? 금전과 재물로는 지출이 아주 심해집니다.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사업 계획 안 되십니다. 내가 사업 계획이 안 돼서 힘들어요 하다 보니까 무슨 일을 벌리시냐? 동업으로 가시려고 그러는데 동업 안 되세요, 여러분. 오십일곱에 해당되는 말띠에 계신 분들 지금 사업에 조금 조금 힘들다고 그래서 동업으로 가시면 안 되고요. 지출 확인하셔야 됩니다. 내가 어떤 지출이 안 나가도 될 지출을 확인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출이 심합니다. 계묘년에는. 자, 건강에는 자꾸 여러분 담이 온다는 거 아시죠? 담이 자꾸 올려오래요. 어, 그러니까 확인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담이 온다는 거는 내가 몸에 체온이 바란스가 안 맞아요, 여러분. 그러니 건강 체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육십아홉 말띠가 있습니다. 육십아홉 말띠, 계묘년에는 어떨까요? 고집도 있고 아집도 상당히 강하죠. 어, 이 고집하고 아집이 강한 띠인데, 자, 문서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문서가 육십아홉이 안 됐어요. 임인년에 계약이 안 됐어요. 집을 팔지도 못했고 사지도 못했어요. 라고 내가 힘들어했던 문서가 계묘년에 갔더니 쉽게 이루어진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문서덕 받습니다. 이 소리도 나오고요. 어, 재물덕도 받습니다. 소리가 좀 나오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니 육십아홉에 해당되는 계묘년에 들어가서는 문서덕 보고 재물덕 보고 아주 상당히 좋습니다. 그 고집하고 아집을 조금만, 어, 조금만 내려놓는다면 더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자, 건강으로는 그래서 화병이 생기는 게 어, 이 육십아홉이에요. 화병, 화병 조심하세요. 심장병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말띠 여러분들한테 임인년에 좋았던 분도 있지만 계묘년에 들어오니까 말띠가 너무 속상합니다 라는 분도 계세요. 여러분, 속상한 일이 있든 좋은 일이 있든 막아야 할 부분도 있고 받아야 될 부분도 있겠죠. 운이라는 걸. 그 운을 총 정리를 여러분들을 해줄 수 있고 가정을 책임질 수 있는 용인 중전마마가 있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자, 오늘 이렇게 말띠 또 여러분들한테 설명해 드렸어요. 다음 띠 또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